안녕하세요. 동지큐의 김재현 이사입니다. 오늘은 세마역 앞에 있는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의 전매 물건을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기가 세마역이죠. 세마역 앞에 대략 직선 이 번 출구 앞에서 직선 거리가 지금 바로 요 건물이죠. 정확하게는 한 백십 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한 백십 미터 앞에 전방, 검, 세마역에서 바로 건물이 보입니다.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에 대한 물건을, 어, 브리핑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브리핑 드리고자 하는 물건은 여기 전면부의 이 층의 드라이브인 호실에 사백사십일 평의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현재 새로 분양하고 있는 현대 테라타워가, 어, 여기 지금 도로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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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정문이 여기죠. 대략 육백오십 미터인데요. 도보 구 분 거리네요. 그런데 세마역 이 번 출구에서 바로 앞에 있다. 뭐가 바로 앞에 있냐? 어, 지금 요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는 바로 앞에 있다. 요렇게 되죠. 건물 자체가 규모도 크고 위치도 훨씬 더 좋은 곳에 있죠. 자, 오늘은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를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미다스동익 부동산 중개법인의 블로그이고요. 세마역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이 층 전면부 드라이브인 전용 사백사십이 평이고 평당 천이백구십만 원에 전매한다. 요런 내용이고요. 이 층입니다. 가장 인기 좋은 드라이브인 층이죠. 자, 일단 규모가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보다? 세마역 현대테라타워보다 가성비가 좋고 규모가 웅장하고 입지가 좋다 이런 내용이고요. 게다가 정식 드라이브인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면적은 사백사십이 평입니다. 전매는 평당 천이백구십일만 원입니다. 건축물의 외형 이렇게 생겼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세마역 이 번 출구고요. 이 번 출구에서 직선 코스로 대략 한 백십 미터, 뭐 바로 뭐 코앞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는데요. 세마역 현대 테라타워보다 위치도 좋고 가격은 낮고 규모는 압도적으로 더 크다. 뭐가? 세마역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가 그러하다는 내용이죠. 자, 현장 실사 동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삼월 이십사일 정도 촬영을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거의 다 지어졌습니다. 가장 인기 좋은 이 층 전면부 드라이브인의 전매 물건인데요. 사백사십이 평이죠. 지금 날씨가 좀 흐린 날 저희가 비 오는 날 촬영을 했는데 지금 건축물은 대략 한 오 층 정도 높이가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세마역 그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가 방금 보이셨고 우측으로 지금 바로 세마역 바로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세마역입니다.
전면부, 세마역 앞에서 바로 보이는 마주보고 있는 전면부가 이렇게 정식 드라이브인 호실로 여러 칸이죠. 이 물건을 전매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방금 세마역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이 층 전면부 오산공장 물건을 보셨고요. 사백사십이 평의 매매 가격은 평당 천이백구십일만 원으로요. 약 백이십억 규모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도 정보 아까 말씀을 드렸고 빠르게 스킵하겠습니다. 자, 주소는 경기도 오산시 경기대로 칠육일 번 길 삼십육입니다. 쉽게 말해서 세마역 이 번 출구에서 대략 백 미터 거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죠? 말 그대로 초역세권, 슬세권, 세마역 지식산업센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건축물의 모습들 삼월 이십오일 날 저희가 실사 촬영한 모습인데요. 지금 현대건설에서 시공을 하고 계시죠. 일단 브랜드도 좋습니다. 드라이브인 구조로 되어 있는데 전층이 드라이브인 구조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건물 외형 정말 예쁘게 잘 지어지고 있죠. 여기 바로 옆에 세마역이고 여기가 프리미어 캠퍼스입니다. 건물, 건물 너무 예쁘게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텐데요. 지하가 이제 다 지어지고 나면 지상 올라가는 건 금방 올라가죠. 세마역 앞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앞으로 여기 지식산업센터 내에 상당한 그 피로를 이 공영주차장이 채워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어, 지금 굉장히 좋죠. 요런 프리미엄이 따로 별도로 있다는 건, 주차장이 별도로 있다는 거는 상당한 프리미엄 요소입니다. 자, 봄꽃이 만개해 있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 꽃들 보니까 봄이 온 것을 실감할 수 있겠네요. 최고 인기 좋은 이 층의 전면부 드라이브인이다. 호실 전체가 대략 전용 면적이 사백사십이 평이고 분양평수가 사백삼십사 평인데 백이십억의 부가세 별도이다. 세마역 현대 테라타워가 이 층이 평당 천삼백오십만 원이죠. 가성비가 상당히 있는 좋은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마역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물건을 접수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제 위에 지금 전화번호가 노출이 되고 있죠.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상업시설, 업무시설, 공장 지식산업센터, 기숙사의, 기숙사의 임대매매 저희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자, 미다스동익 부동산 중개법인은요, 비주거용 전문가 그룹이죠. 지식산업센터 전문으로 일을 하고 있는 중개법인이고요. 동탄 테크노밸리 내 단지 내에 있는 부동산이고, 어, 동탄 테크노밸리 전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한 권으로 끝나는 동탄 테크노밸리라고 해서 지식산업센터 전문 서적을 집필을 하였습니다. 아울러 블로그도 전문적으로 동탄 테크노밸리를 운영을 하고 있죠. 중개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어서 주먹구구로 일하지 않습니다. 네이버 등에서 굉장히 유명한 부동산이다, 이런 내용이고요. 지식산업센터 전문가이면서 봉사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경기도 우수 자원봉사자이기도 합니다. 어, 최근 요 책을 썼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클릭을 하시면 요렇게 현직 부동산 중개법인 대표가 말하는 한 권으로 끝나는 동탄 테크노밸리라고 해서 네이버 도서에서도 지금 팔리고 있죠. 자, 동지큐라고 하는 어, 요걸 클릭을 하시면은요, 바로 이 화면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동탄 테크노밸리의 모든 곳이라고 해가지고 동탄 지식산업센터 원큐에서 동지큐입니다.
어, 지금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내용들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죠. 수도권 서남부는 명실상부한 반도체 클러스터 벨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K반도체 클러스터의 핵심적인 정점이 어디냐면 화성이죠. 화성에 동탄 테크노밸리가 있고 남쪽에 호수공원 쪽에 일반 산단이 있고요. 그 아래쪽에 지식산업센터들이 모여 있습니다. 동탄 테크노밸리 이외에 동탄 이신도시, 수도권 서남부로 이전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위에 노출되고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여러 계약들을 꾸준하게 진행하고 있는 지식산업센터 전문가 그룹이기도 합니다. 대형 면적이 필요하신 고객들께서는 지금 위에 보이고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까지 동지큐의 김재현 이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